성공하고 싶다면 목숨 걸고 지켜라. 정약용. 젊은 시절 정조 임금의 총애를 받던 다산 정약용 선생이 규장각에서 밤을 새워 학문을 논하던 때의 일이다. 당시 조정은 치열한 당파 싸움으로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었다. 수많은 젊은 인재들이 더 높은 벼슬을 얻기 위해 자신의 소신을 굽히고 권력자의 편에 서서 동료를 모함하며 결국에는 스스로를 파멸의 길로 이끌었다. 그들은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정작 자신들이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잊어버렸던 것이다. 성공하고 싶다면 무엇을 해야 하는가? 세상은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가지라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라고 끊임없이 부추긴다. 하지만 다산의 지혜는 정반대의 질문을 던진다. 성공하고 싶다면 당신은 무엇을 목숨 걸고 지킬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는 단순히 재산이나 지위를 지키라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인생이라는 거친 폭풍우 속에서 나의 배를 침몰시키지 않을 단단한 닻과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는 흔들리지 않는 돛대에 대한 이야기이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향해 전속력으로 달려가다가 정작 가장 중요한 것들을 바다에 빠뜨리고 만다. 그리고 마침내 빈손으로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그들의 성공은 공허한 신기루에 불과했음을 뒤늦게 깨닫게 된다. 오늘 우리는 다산의 지혜를 통해 진정한 성공을 이룬 사람들이 그 화려한 성취의 이면에서 사실은 무엇을 그토록 필사적으로 지켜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한다. 이것은 성공의 기술이 아니라 성공의 자격을 갖추는 법에 대한 이야기이다. 성공을 위해 목숨 걸고 지켜야 할 첫 번째는 바로 시간이다. 세상의 모든 자산 중에 시간이 가진 두 가지 특징만큼 모순적이고 잔인한 것은 없다. 첫째, 시간은 이 세상 그 누구에게나 하루 스물네 시간이라는 양이 공평하게 주어진다. 가난한 자나 부자나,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시간이라는 화폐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하다. 둘째, 하지만 시간은 단 한순간도 되돌릴 수 없으며 잠시도 멈추지 않고 빌리거나 저축할 수도 없는 유일한 자산이다. 어제의 시간은 영원히 사라졌고 내일의 시간은 아직 나의 것이 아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오직 지금 이 순간뿐이다. 이처럼 시간의 공평함과 잔인함을 뼈저리게 인식하는 자만이 성공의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할 자격을 얻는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을 마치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여기며 함부로 낭비한다. 특히 현대 사회에는 우리의 시간을 훔쳐가는 교묘한 시간 도둑들이 곳곳에 널려 있다. 의미 없는 인터넷 서핑, 타인의 삶을 엿보며 시간을 죽이는 에스엔에스, 거절하지 못해 끌려나가는 무의미한 술자리와 모임, 이것들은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산인 시간을 좀먹는 벌레들과 같다. 중소기업에서 팀장으로 일하는 마흔여섯 세 최 선생의 사연이 그렇다. 그는 누구보다 성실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지만 몇 년째 승진에서 미끄러지고 있다. 그의 하루 일과를 들여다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다. 그는 출근하자마자 수십 통의 불필요한 이메일에 답장을 하고 동료들의 사소한 부탁을 들어주느라 오전 시간을 모두 허비한다. 오후에는 여기저기서 불려다니며 자신의 업무와 상관없는 회의에 참석하고 퇴근 후에는 원치 않는 술자리를 지키다 파김치가 되어 집으로 돌아온다. 정작 자신의 미래를 위해 가장 중요한 전략적인 업무나 자기개발은 늘 뒷전으로 밀려난다. 그는 자신의 시간을 지키는 데 실패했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증명할 기회조차 얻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시간이라는 도둑으로부터 나를 지키고 그 시간의 진정한 주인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다산 선생의 삶은 그 자체로 위대한 시간 관리의 교본이다. 그는 십팔 년이라는 기나긴 유배 생활 동안 무려 오백여 권의 책을 저술했다. 이는 단순히 그의 머리가 명석했기 때문만이 아니다. 그는 하루를 쪼개어 마치 군대의 작전 계획처럼 시간을 운용했다. 새벽에 일어나 독서를 하고 오전에는 제자들을 가르치고 오후에는 저술에 몰두했으며 저녁에는 산책을 하며 사색에 잠겼다. 그는 절망이라는 이름의 가장 큰 시간 도둑에게 자신의 삶을 내어주기를 거부하고 묵묵히 자신만의 루틴이라는 성곽을 쌓아 올렸던 것이다. 우리 또한 이 지혜를 배워야 한다. 첫째, 나의 핵심 시간을 목숨처럼 사수해야 한다. 하루 중 나의 집중력이 가장 높은 시간이 언제인지를 파악하고 그 시간에는 세상 그 어떤 유혹과 방해로부터도 나를 지켜내야 한다. 전화기를 무음으로 바꾸고 불필요한 인터넷 창을 모두 닫고 오직 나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단 한 가지 일에만 몰두하는 것이다. 둘째, 아니오라고 말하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 나의 목표와 상관없는 무의미한 일들에 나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된다. 타인의 부탁을 거절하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나의 시간을 존중하는 가장 책임감 있는 행동이다. 셋째, 시간을 덩어리로 관리해야 한다. 짧게 나뉜 자투리 시간들로는 결코 깊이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없다. 중요한 일일수록 그것을 위해 최소 두세 시간 이상의 덩어리 시간을 미리 확보해두는 계획성이 필요하다. 마지막으로 휴식 또한 시간 관리의 가장 중요한 일부임을 알아야 한다. 팽팽하게 당겨진 활시위는 언젠가 부러지기 마련이다. 다산이 저술 활동 틈틈이 산책을 즐겼던 것처럼 의식적으로 일에서 벗어나 뇌를 쉬게 해주어야만 우리는 더 오랫동안 지치지 않고 우리의 길을 갈 수 있다. 성공을 위해 목숨 걸고 지켜야 할 두 번째는 바로 평판, 즉 타인에게서 얻는 신뢰이다. 재물은 잃었다가도 다시 모을 수 있고 지위는 내려왔다가도 다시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한번 무너진 평판은 다시 세우기가 실로 어렵다. 평판은 마치 얇고 투명한 유리그릇과도 같아서 수십 년에 걸쳐 조심스럽게 만들어야 하지만 단 한순간의 부주의로 산산조각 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한번 깨진 유리그릇은 아무리 정교하게 붙여도 그 틈이 영원히 남는 법이다. 많은 사람들이 단기적인 이익에 눈이 멀어 자신의 평판을 담보로 위험한 거래를 하는 어리석음을 범한다. 작은 거짓말, 지키지 않는 약속, 눈앞의 이익을 위한 배신, 이런 행동들이 당장은 나에게 이득을 가져다 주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 하지만 길게 보면 그것은 나의 가장 큰 자산인 신뢰를 갉아먹는 독약이다. 건실한 중소기업을 운영하던 오십오 세 윤 사장의 이야기가 그렇다. 그는 뛰어난 능력과 성실함으로 업계에서 좋은 평판을 쌓아왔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회사의 운명이 걸린 중요한 계약을 앞두게 되었다. 경쟁사보다 유리한 조건을 제시하기 위해 그는 납품 실적을 약간 부풀린 서류를 제출하는 유혹에 빠지고 말았다. 그는 이 정도는 관행이다라며 스스로를 합리화했다. 그는 결국 그 계약을 따내는 데 성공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작은 거짓말이 업계에 알려지게 되었다. 그를 믿고 거래했던 수많은 파트너들은 그의 부도덕함에 실망하여 등을 돌렸고 유능했던 직원들마저 그를 떠나갔다. 그는 단 한 번의 거짓말로 수십 년간 쌓아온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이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신뢰가 얼마나 연약하고 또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졌는지를 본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나의 평판을 목숨처럼 지켜 흔들리지 않는 성공의 기반을 닦을 수 있는가? 다산 선생은 신의신의를 인간관계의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꼽았다. 신의란 믿음과 의리를 의미하며 이는 결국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삶의 태도를 통해 얻어진다. 첫째, 지키지 못할 약속은 절대로 하지 마라. 우리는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 마음에 혹은 그 순간의 어려움을 모면하기 위해 지키기 어려운 약속을 남발하곤 한다. 하지만 백 개의 약속을 지키는 것보다 단 한 개의 약속을 어기는 것이 평판에 더 치명적인 상처를 남긴다. 나의 능력을 넘어서는 약속은 처음부터 정중히 거절하는 것이 거짓된 희망을 주는 것보다 훨씬 더 책임감 있는 행동이다. 둘째, 작은 약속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 사람의 신뢰는 거창한 약속이 아니라 점심 한번 살게, 자료, 보내줄게와 같은 아주 사소한 약속들을 잊지 않고 지키는 모습에서부터 쌓이기 시작한다. 작은 약속에 성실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주는 사람은 큰일 또한 믿고 맡길 수 있다는 신뢰를 얻게 된다. 셋째, 나의 실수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책임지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실수를 저질렀을 때의 태도이다. 실수를 덮기 위해 거짓말을 하거나 남의 탓으로 돌리는 사람은 신뢰를 잃지만, 자신의 잘못을 깨끗하게 인정하고 그것을 책임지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은 오히려 더 큰 신뢰를 얻게 된다. 다산의 이름이 오늘날까지도 위대한 스승으로 기억되는 이유는 그의 뛰어난 학문적 업적 때문만이 아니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데 주저함이 없었고 자신이 뱉은 말은 목숨을 걸고 지키려 했던 믿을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평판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것은 매일의 작은 선택들이 쌓여 만들어지는 내 인생의 가장 견고한 성곽이다. 성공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이 가장 쉽게 저지르는 실수는 자신의 몸과 마음을 무한한 자원인 양 착각하고 함부로 소진하는 것이다. 그들은 성공을 위해서라면 밤을 새우는 것도, 끼니를 거르는 것도, 스트레스를 끌어안고 사는 것도 당연한 대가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는 우물을 파기 위해 삽을 부러뜨리는 것과 같은 어리석은 행동이다. 건강이라는 가장 근본적인 도구가 망가지고 나면 그 어떤 원대한 계획도, 그 어떤 눈부신 성공도 한낱 그림의 떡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모두가 부러워하는 아이티 기업의 최연소 임원이 되었던 사십오 세 박 이사의 마지막이 그랬다. 그는 성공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다. 하루 서너 시간의 수면, 끼니는 인스턴트 음식으로 때우기, 휴일도 없이 이어지는 격무. 그는 자신의 건강을 담보로 성공이라는 이름의 대출을 받은 셈이었다. 마침내 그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자리에 올랐지만 그의 몸은 이미 속부터 썩어가고 있었다. 그는 오십 세 생일이 되기 전 과로로 인한 심장마비로 허망하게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그가 목숨과 맞바꾼 성공은 결국 그 자신에게는 아무런 기쁨도 되지 못했다. 이 비극적인 이야기에서 우리는 성공의 가장 기본적인 전제 조건을 망각한 한 남자의 모습을 본다. 다산 선생은 수많은 저술을 통해 의학과 양생, 즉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였다. 그는 육체가 정신을 담는 그릇임을 알았기에 그 그릇이 깨끗하고 단단하지 않으면 훌륭한 정신 또한 깃들 수 없다고 믿었다. 그는 유배지의 혹독한 환경 속에서도 규칙적인 생활과 소박한 식사를 통해 자신의 건강을 지키려 애썼다. 그의 경이로운 생산성은 바로 이러한 철저한 자기 관리 위에서만 가능했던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나의 몸과 마음을 지켜내며 오랫동안 지치지 않고 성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가? 그 핵심은 소진이 아닌 회복에 있다. 첫째, 잠을 가장 중요한 업무로 여겨야 한다. 우리는 잠을 줄여가며 일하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는 사회에 살고 있다. 하지만 수많은 연구 결과는 충분한 수면이야말로 우리의 뇌를 재충전하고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극대화하는 가장 중요한 활동임을 증명한다. 잠은 더 많은 일을 하기 위한 투자인 셈이다. 둘째, 음식을 약처럼 생각해야 한다. 바쁘다는 핑계로 아무거나 먹는 것은 고급 기계에 불량 기름을 넣는 것과 같다. 나의 몸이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기를 원한다면 마땅히 최고의 연료, 즉 건강하고 균형 잡힌 음식을 공급해야 한다. 셋째, 운동을 의무처럼 여기고 꾸준히 실천해야 한다. 운동은 단순히 몸을 단련시키는 행위가 아니다. 그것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우울감을 몰아내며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게 하는 가장 효과적인 정신활동이다. 다산 또한 유배지에서 답답한 마음이 들 때마다 뒷산에 올라 땀을 흘리며 마음을 다스렸다고 전해진다. 넷째, 마음의 건강을 돌보는 것을 부끄러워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몸이 아프면 병원을 찾지만 마음이 아플 때는 그것을 의지박약의 탓으로 돌리며 방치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마음의 병 또한 몸의 병만큼이나 중요하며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 명상을 하거나 상담을 받거나 혹은 마음 맞는 친구와 솔직한 대화를 나누며 내 마음속의 독소를 주기적으로 씻어내야 한다. 성공이라는 긴 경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속력으로 달리는 것이 아니라 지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지구력은 오직 철저한 자기 회복의 기술을 통해서만 길러질 수 있다. 성공의 길목에서 우리가 마주하는 가장 달콤하고도 위험한 유혹은 바로 자신의 소신과 양심을 버리라는 속삭임이다. 작은 거짓말, 약간의 편법, 의리를 저버리는 배신, 이런 것들을 통해 남들보다 더 빠르고 쉽게 성공할 수 있다는 유혹은 실로 뿌리치기 어렵다. 많은 사람들이 이번 한 번만이라며 자신의 원칙을 굽히고 그렇게 한번 발을 잘못 들인 후에는 다시는 되돌아오지 못하는 길을 걷게 된다. 유능한 연구원이었던 육십 세 이 박사의 말년이 그랬다. 그는 평생을 자신의 연구 분야에 매진해 온 정직한 학자였다. 하지만 그는 정년 퇴임을 앞두고 자신의 연구팀이 국가의 대형 연구 과제를 따낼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를 맞게 되었다. 과제를 따내기 위해서는 약간의 데이터를 조작하여 연구 성과를 부풀려야만 하는 상황이었다. 그는 밤새 고민했지만 결국 자신의 명예와 팀원들의 미래를 위해 양심을 속이는 길을 택했다. 그의 팀은 결국 그 과제를 따냈고 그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은퇴할 수 있었다. 하지만 그는 그 후 평생을 죄책감과 불안감 속에서 살아야 했다. 언제 자신의 거짓이 탄로 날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밤잠을 설쳤고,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볼 때마다 깊은 자기 혐오에 빠졌다. 그는 세상의 인정을 얻었지만 자기 자신으로부터의 존경을 영원히 잃어버린 것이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성공의 본질에 대해 다시 한번 묻게 된다. 자기 자신을 속이고 얻은 성공이 과연 진짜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진정한 성공이란 세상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이긴다는 것은 어떠한 유혹과 시련 앞에서도 자신의 소신과 양심이라는 내면의 북극성을 잃지 않는 것을 의미한다. 다산 정약용 선생의 삶이야말로 이 진리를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증거이다. 그는 신유박해라는 거대한 정치적 탄압 속에서 자신의 신념을 굽히고 권력에 타협했다면 편안한 삶을 보장받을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는 모진 고문과 회유 속에서도 끝까지 자신의 동지들을 배신하기를 거부했고 자신의 학자적 양심을 지켰다. 그 대가는 십팔 년이라는 끔찍한 유배 생활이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그의 인생은 처절한 실패였다. 하지만 그는 그 실패 속에서 그 어떤 권력자도 이루지 못한 가장 위대한 승리를 거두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의 양심을 지켜낸 승리였다. 이 위대한 승리가 있었기에 그의 학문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는 것이다. 만약 그가 자신의 소신을 버리고 권력에 아부하여 부귀영화를 누렸다면 그의 이름은 그저 수많은 간신들 중 하나로 역사 속에 잊혔을 것이다. 그대들이여, 성공의 길을 걸을 때 항상 기억하라. 당신이 지켜야 할 것은 당신의 통장 잔고나 직위가 아니다. 당신이 목숨 걸고 지켜야 할 것은 오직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무엇이 옳고 그른가를 판단하는 그 작은 목소리, 즉 양심이다. 단기적인 이익을 위해 양심을 팔아넘긴 성공은 결국 모래 위에 쌓은 성처럼 허망하게 무너져 내린다. 하지만 더디고 힘들더라도 자신의 소신을 지키며 쌓아 올린 성공은 그 어떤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과도 같다. 결국 성공하고 싶다면 목숨 걸고 지켜야 할 것은 바로 나의 시간, 나의 평판, 나의 몸과 마음, 그리고 나의 소신이다. 이 네 가지는 서로 분리되어 있지 않다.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하는 사람은 건강을 지킬 수 있고, 평판과 신의를 지키는 사람은 자신의 소신을 굽힐 필요가 없게 된다. 이 네 가지 기둥이 단단하게 서 있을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집이 될 수 있다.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무엇을 얻었는가를 묻는다. 하지만 인생의 마지막 순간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질문은 나는 무엇을 얻었는가가 아니라 나는 무엇을 지켜냈는가이다. 수많은 유혹과 시련 속에서도 나는 나의 소중한 시간을 의미 있게 사용했는가? 나는 타인에게 믿음을 주는 사람으로 살았는가? 나는 나의 몸과 마음을 소중히 돌보았는가? 그리고 나는 나의 양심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았는가? 이 질문에 당당하게 그렇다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성공한 인생을 산 사람이다. 다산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가르침은 성공이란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지켜내는 것이라는 지혜이다. 그대들이여, 더 이상 밖으로만 향해 있던 시선을 거두고 당신의 내면에 있는 가장 소중한 것들을 지키는데 온 힘을 다하라. 당신이 그것들을 지켜낼 때 성공은 당신을 외면하지 않고 오히려 스스로 당신을 찾아오게 될 것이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지혜의 이야기가 그저 스쳐 지나가는 소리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한 번쯤 따뜻하면서도 냉철한 시선으로 되돌아보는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깊은 바람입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험난한 인생길에 잠시 쉬어갈 수 있는 나무, 그늘처럼 마음을 울리는 깊이 있는 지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저희와 이 지혜의 길을 함께 걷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조용한 응원을 보내주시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매일이 평안과 지혜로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